진리의 말씀이요, 이게 복된 말씀이요, 이게 은혜의 말씀이요, 이게 구원의 말씀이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그 소리를 듣고 엄마한테 내가 엄마, 엄마 왜 그래? 여기 어디 교회 있어? 나 그전에 군대 가 있는 교회가 없었거든요. 아, 여기 뭐 교회인가 뭐 예배당인가 있다더라. 어머니 그때는 안 믿으시는 거예요. 유교 사상이 막 강해서. 그래서 교회가 하나 세우려는데 주에서 반대하고 주에서 큰 열심하고 저러저거 하는데 살살 찾아가 봤더니 나 일으켜주세요. 그런데요, 누웠다가도요 일으켜달라고 그러고 교회 간다고 그러니까 신을 하더라니까.
아멘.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이 아무리 죽고 저가도 교회 오자고 또 갈 때는 안 신이 나지요. 아, 신이 나더라니까. 그래서 이제 교회 천천히 가서 저쪽에 가서 그래도 군대에서 신앙생활 좀 했더랬으니까 고개를 들고 기도 좀 하고 이제 보니까 딱 꼭 우리 정영종 목사님처럼 조그만 양반이 십자가를 달고 한참 된 일을 방문이 왔어요. 그런데 내가 보니까 나처럼 키 큰 사람이 하나님이 도시는 거 아니야? 아, 키 자그만 우리 뭡니까? 엘사처럼 키 자그만 우리 정영종 목사님 사람들을 더 잘 쓰시더라니까. 할렐루야, 예. 할렐루야. 예. 그래서 예, 아주 옛날에도 아주 좋은 얘기라도 조그만 사람도 맺었다고요. 그런데 이제 저도 나와서 내리셨어요. 다 이거 다 하고 내렸어요. 전도사님입니까? 목사님입니까? 목사님이 아니라 그냥 전도사 시골에서니까. 전도사님, 나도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그러면요? 또 말씀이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 열매들이 구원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아, 나 예수 믿기만 하면 구원 받는데요. 구원 받는데요. 그럼 나 기도했어요. 기도했는데 콧물 눈물 흘려가면서 주여 감사합니다. 저 구원해 주시 감사합니다. 저 천국 가게 해주시 감사합니다. 천국 보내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어떠니 어떠니 해도 천국이 최고야. 예, 천국이 최고야. 저 잠깐에서 말하는 낙원은 소용없는 거예요. 지상 낙원을 말하는 거야. 그 사람들은 얘기해. 천국 몰라요, 실제가 얘기해. 예? 그런데 감사합니다 그러는데 사람은 감정의 동물이요, 사람은 욕심의 동물이라. 전도사님 왜 그래요? 나도 나갈 수 있습니까? 아, 그러면요. 아, 예수님은 중풍병자도 고치고 안진뱅이도 고치시고 흥병환자도 고치시고, 아니 죽은 지 사흘이나 돼서 냄새가 나는 나사로도 살리셨는데요. 할렐루야. 이게 중요하더라니까 실제가. 예. 아, 그러면 주여 나 믿습니다. 나 기도해주세요. 기도도 다 받았어.
그 치료를 받고 오려고 하니까 전도사님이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아닙니다. 아, 식사하고 가세요. 아니요, 우리 집에서도요, 나는 사랑해서 혼자 먹고 우리 형수님이 바깥 자도 요렇게 갖다 줘요. 왜? 폐병 환자니까. 내가 미워서 그냥 이해라는 거지. 전염될까 봐. 그러면 그것도 식사를 가다 식사 다 삶아가지고 그냥 다 그래가지고 식사를 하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안 됩니다. 전도사님 얘기가 아닙니다. 우리 기독교는 그럴 것이 없습니다. 전염병을 주님이 막아주십니다. 아니, 그 병이 든다할지라도 내가 할 사명이 바로 우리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구원하는 것이요 사랑하는 것입니다. 손양목련 목사님이라고 하는 거는 자 소록도에 가서 그 나병 환자들을 그저 마다지 아니하고 큰 교회에서 와서 이제 일로 모리라 모리라 부리마라 모리라 오시겠다 오시겠다 그래도 저들이 나를 위해서 지하실에서 눈물 뿌려 날마다 날마다 기도하는데 내가 저들을 놓고 어딜 갑니까? 야, 이게 예수님 마음이더라니까. 이거 진정한 목자의 마음이더라니까. 그런데 오늘 제가 진정한 목자 만나기가 참 어려워. 정말 참 목자 만나기 어려워. 여러분이 이거 뭡니까? 신종 목사님 만난 거 감사하시고 우리 정영종 목사님 만난 거 감사하시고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누가 돈 들고 누가 힘써서 여러분들 이렇게 이끌으시겠어요? 실제가 이끌어갔어요. 예. 예? 교회에서도요, 예. 돈 많이 내는 사람은 어서 오시오, 어서 오시오 그러지만 돈 내지 못하고 장사 이런 시대야, 이런 시대 실제가 예, 아주 새빨간 거짓말인들이 많다니까 실제가 예. 예? 아주 속상 죽어서. 그래 내가 개혁하는 사람이야, 예, 실제가. 응? 응? 손양현 목사님은 그저 환나병 환자들의 고름을 어떻게 빠는지 아십니까? 입으로 쫙 이렇게 빨아주면서 목욕을 했습니다. 목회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같이 식사를 하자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합니다. 눈물이 펑펑 쏟아지고 우리 형제들도 같이 밥을 먹자는데 우리 전도사님 같이 밥을 먹어서 감사합니다. 우리 밥을 잔뜩 먹고 왔어요. 그러면서 또 교회를 다니기를 시작했어.
그냥 비실비실하는 그 몸으로 그냥 헐헐렁 그 몸으로 그냥 실이 가게 뭡니까 그저 객담이 나오면서 그냥 피가 나오면서 그런 그 몸으로 그냥 교회 갔어. 씨가 남자한테 피 내릴까봐 참 구석에서 그냥 헐헐 2주가 됐어. 3주가 됐어. 한 달이 됐어. 그래도 안 낫는 거야. 두 달이 됐어. 그래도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전도사님에게 다시 물었어요. 전도사님, 전도사님, 나 하나님이 사랑하지 않는가 봐. 하나님이 사랑하지 않는가 봐. 아니 고쳐주지 않으려는가 봐. 그랬더니 전도사님이 하는 얘기야. 선생님, 내가 그래도 옛날에 좀 발주도에도 있고 좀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시골 전도사님이 날고 선생님, 선생님 그랬어요. 제가. 아, 그래서 그러면서 내일 저 하성면 석탄리 교회에서 부흥회를 하는데 거기 가보자 그랬네. 예, 알겠습니다. 그렇게 부축을 하고 어떻게 저걸 해가지고 거길 갔어요. 부흥회를 갔어요. 근데 강사님이 말씀하시는데 그냥 창안하시면서 그냥 말씀하시는데 말씀하시는 그 말씀이 다 나를 위해서 주더라고.
아멘.
예수 잘 믿으라고, 죄 짓지 말라고, 회개하라고, 손으로 죄 지고 회개하고, 이제 이 머리로 지은 거 회개하고, 발로 지은 거 회개하고, 입으로 지은 거 회개하고, 회개하고.
아멘.
그래 그냥 날마다 그 소리 들을 때마다 아멘 아멘 하고 그냥 회개를 했어요. 그런데 나중에 그 목사님이 찬송을 부르는 거야. 이 찬송. 따라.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질 때 세상 죄를 지시고 고초당하셨네. 예수여 예수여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십자가를 지시고 무슨 내가 있나 저 무지한 사람들 메시아 죽였네. 예수여 예수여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비와 같이 붉은 죄 없는 이가 없네. 십자가의 공로로 눈과 같이 되네. 예수여 예수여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 찬양을 하시는데 그냥 눈물이 확 쏟아지면서 그냥 경의하고 자극을 하고 그냥 그래 주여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시옵소서. 주여 잘못했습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죄인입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또 다시는 세상을 안 하겠습니다. 또 다시는 죄 짓지 않겠습니다. 용서하여 주셔서 하나님 그냥 통성으로 기도하고 있는데 그 목사님이 무슨 찬송을 부르시느냐? 이 찬송을 또 부르시는 거야. 날인가 날이하여 주 돌아가셨나. 이 벌레가 날 위해 그네 받으셨네. 내 언제 다 주시고 못 박히셨으니 웬일인가 은인가 그 사랑 그 사랑 주 십자가 못 박힐 때 그 해도 빛 잃고 그 밝은 빛 가리어서.